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체어맨 W입니다. 이 차량 이천십오 년식 약 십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하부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팔 밀리미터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사 점 일 밀리미터 나오네요. 오십 퍼센트 정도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머플러 보시면 듀얼 머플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어, 손상 없이 말끔한 모습 양쪽 모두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바퀴 안쪽으로 현가장치 역시 유격 이탈 손상 없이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안쪽으로 바디 프레임 보시면 언더코팅 잘 되어 있어서 부식 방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차에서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 쪽 보실 건데요. 미션 쪽 먼저 보셨을 때 누유 흔적 없이 미션 오일 팬까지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엔진 쪽은 저희가 가진 장비로 탈거 어려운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고요. 틈새로 보셨을 때 엔진 쪽 누유 흔적 보이지 않는 것, 엔진 오일 팬 쪽에 기름 흐르는 흔적 보이지 않는 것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바퀴 쪽 보시면 웜기어와 등속 조인트 찢어진 부분 없고요. 볼 조인트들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됩니다. 반대쪽도 보셨을 때 웜기어, 등속 조인트, 볼 조인트들 유격 이탈 손상 부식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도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는 육 밀리미터 나오네요. 약 칠십오 퍼센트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하부 상태 양호한 컨디션 확인하셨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전반적으로 굉장히 커버도 잘 씌워져 있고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칠십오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량 약 삼천오백 킬로미터 주행하신 뒤에 엔진오일 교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른편으로 보면 냉각수 보이는데요. 냉각수 뚜껑 열어서 확인해 봤을 때 가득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브레이크 오일도 뚜껑 열어서 보셨을 때 깨끗하게 가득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당장 추가적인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차량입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래프 보시면 쭉 나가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수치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오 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십구만 팔천백칠십육 킬로미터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기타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 살펴보면요. 먼저 정면에 보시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으로 블랙박스 확인되고 있습니다. 내려와서 디스플레이 보시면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나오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보시면 오토 에어컨 듀얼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겠고요. 주차 감지 센서 작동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기어봉 아래쪽으로 보시면 오토 홀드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핸들을 옆쪽에 보시면 버튼 시동, 핸들에, 어, 크루즈 컨트롤과 어, 핸들 열선 장착되어 있는 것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전좌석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좌석 열선 시트고요. 일열 통풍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음, 실내 상태 보시면 전반적으로 굉장히 말끔합니다. 앞쪽에 대시보드부터 보셨을 때 크게 손상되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디스플레이부터 센터 fascia 버튼들까지 지워지거나 어, 크게 손상된 버튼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핸들 상태도 준수한 컨디션 보실 수 있겠고요. 어, 시트 상태도 보셨을 때 사용감 많지 않고 찢어지거나 오염된 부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뒷좌석 포함해서 보다 자세한 실내 모습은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이어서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의 보닛부터 보시면 눈에 띄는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데요. 자세히 보시면 곳곳에 리터치 들어간 부분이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헤드라이트 보시면 손상 없이 맑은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범퍼와 그릴 쪽도 큰 파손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옆쪽으로 오셔서 휠 상태 보시면 휠 컨디션도 양호한 컨디션 보실 수 있겠고요. 프론트 휀더 큰 흠집 없이 매끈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어, 램프 깨진 부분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도어 쪽 보셨을 때 눈에 띄는 큰 흠집이나 문콕 자국 없이 어, 미세한 생활 스크래치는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외에는 말끔한 모습, 리어 휀더도 전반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뒤쪽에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습니다. 범퍼와 트렁크 쪽도 전반적으로 말끔한데요. 리터치 들어간 부분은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진 부분 없고요. 리어 휀더부터 도어 쪽 보셨을 때 마찬가지로 문콕 자국이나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램프 깨진 부분 없고요. 어, 그리고 프론트 휀더도 미세한 리터치 외에는 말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의 외관 확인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체어맨W 쭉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었는데요. 특히 굉장히 깔끔하고 옵션 풍부한 실내 상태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